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하태경, 강용석은 근거가 불충분한 부정선거 의혹 폭로해. 네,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태경은 네, 서울시당 강용석 복당 승인 제정신 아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오늘 이제 결국에는 어, 최고위에서 불허가 됐죠. 네, 강용석 복당이 에, 불허되는 에, 그러한 상황이 에, 발생됐고, 어, 정치하면 안 된다, 할 거면 창당해라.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특히 이제 근거가 불충분한 부정선거 의혹을 에, 무차별 폭로를 이어가 에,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근거가 불충분한 부정선거 의혹과 정치인, 연예인 등을 대상으로 아니면 말고식의 무차별 폭로를 이어가 사회적 물의를 빚고 있다, 어, 이렇게 얘기를 어, 했고요. 그리고 네, 그리고 어, 시청률만 생각하고 자극적이고 특히 연예인의 개인 사적인 이런 이야기 꺼내가면서 방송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좀 비열하다. 에, 그분을 위해서라도 방송망 하시는 게 맞다. 네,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에, 그냥 독자적인 당을 만들어서 하시든지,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강 변호사가 이천십 년 대학생들과 식사하는 자리에서 여성 아나운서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줄 생각을 해야 한다며 성희롱성 발언을 해서 한나라당에서 제명됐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정황인데요. 어, 사실 어, 이 부정선거, 뭐 다른 거는 다 어, 제쳐두더라도 에, 근거가 불충분한 부정선거 의혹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 사실상 그 황교안 전 총리도 그렇고, 어, 그리고 에, 공병호 어, 박사도 그렇고 또 오건호 후보도 그렇고, 에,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근거가 불충분한 에, 그러한 것을 폭로해서 국민을 혼란시키는 게 아니라 어, 충분한 합리적 어, 근거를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정치권에서 깊이 있게 함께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에, 노정희 선거위원장이 선, 어, 그 중앙선거위원장이 어, 토요일에 우리가 사전선거 있을 때 토요일이라서 안 나온 점, 그리고 어, 씨씨티비의 사각지대에서 어, 기표된 투표용지를 관리한 점, 또 기표가 된 투표용지를 나눠준 점, 에, 또 일 인 이 투표, 네, 그래서 뭐 사전선거를 한 사람이 다시 본선거에서 투표를 할 수 있었던 점, 네, 그리고 투표용지를 직접 선거가 아닌 간접적으로 다른 사람에 의해서 투표함에 넣게 하기 위하여 어, 뭐 박스라든지 비늘종이 같은데 에, 넣게 한 점, 뭐 이런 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이 왜 그렇게 했냐. 그것이 뭐 부실선거에서 끝날 문제가 아니라 부정선거와 불법선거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중국이 우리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는가, 북한이 우리 선거에 개입하지 않았는가 뿐만 아니라 에, 친중 친북 세력들과 함께 움직인 부분은 없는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우리가 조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강용석 예비후보가 근거가 불충분한 부정선거 의혹을 폭로했다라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충분하게 정치권에서도 부정선거 이 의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함께 분석을 해나가고 문제를 바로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